반갑습니다. 보카체포입니다. 자, 이번에 살펴볼 보카는 바로 intricate입니다. Intricate. 자, intricate는 뒤얽힌, 복잡한, 뭐 얽히고 설킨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tricate입니다. 자, intricate는 발음으로 분석해보죠. 자, 앞에 있는 in은 자, 사람인지 아시죠? 예, 사람으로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tree는 자, 우리 tree 나무 아시죠? 예, 나무로 연상하시면 되겠고요. 자, cut은 자, 커트 자르다 이걸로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걸 가지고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은 사람이고요. tree는 나무, 커트는 자르다죠. 그래서 사람이 잘라야 할 만큼 나무들이 막 뒤얽혀 있다. 뒤얽혀 가지고 뭐 복잡하게 얽히고 설켜 있다. 이렇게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완전 나무들이 막 뒤엉켜 있죠. 예, 사람이 진짜 이거 잘라서 손 봐줘야 할 정도로 그죠? 막 뒤엉켜 있죠. 이제 이렇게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문을 보시면 The novel has an intricate plot. 자, the novel, 그 소설은 has 가지고 있다. Intricate plot. 자, 복잡한 얽히고 설켜 있는 줄거리를 가지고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예, 지금까지 intricate였습니다. 감사합니다.